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조금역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저는 이 진행을 맡은 이창훈 전도사고요. 오늘도 조재윤 장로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중등 청소년국장 조재윤입니다.
네, 이제 벌써 조금 역사가 5화가 됐습니다.
네.
장로님, 오늘이 벌써 이제 마지막 주인데요. 2020년에. 그래서 마지막을 보내는 저희 송구영신 예배라는 예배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송구영신 예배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장로님, 이 송구영신 예배 이름이 조금 이렇게 저희가 받아들이기 쉽지는 않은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예. 원래 송구영신이라는 한자어인데 송자는 보낼 송, 구는 옛구, 옛것을 보내고 그 다음에 영신, 영은 받아들일 영, 신은 새로울 신입니다.
네.
그래서 옛것을 보내고 새 것을 받아들인다는 것인데, 이 어원이 중국의 당나라의 서연이라는 시인이 그 시기 중에 송구영신료 불기라는 절기에서 나왔습니다. 이 말은 뭔 뜻이냐면 여긴 옛고자를 썼는데 옛것을 보내고 새 것을 받아들이는 것은 절대 거짓이 아니다.
네. 네.
순리다.
네.
거기에서 이제 송구영신이라는 언어가 나왔습니다.
아, 예. 근데 송구영신 예배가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드리는 예배는 아닌 것 같은데 저희 한국에서는 언제부터 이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나요?
네. 저희 한국에는 언더우드 선교사, 아펜젤러 선교사가 1880년대 후반에 들어옵니다. 그랬다가 1887년 12월 31일 마지막 날에 모든 이렇게 신도들을 모여놓고 한 해를 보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잘못된 것을 고백하고 새로운 새해를 맞이한다는 뜻에서 송구영신예배, 그러니까 새해를 하나님과 예배의 만남을 통해서 출발하는 의미로 된 것이 오늘날까지 이르게 됐습니다.
아, 1887년에 시작했으면 벌써 이제 120년, 네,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예배를 드렸습니다.
네.
네, 올 한해 2020년 좀 힘든 일들이 많았죠, 장로님?
그렇죠.
네.
코로나로 인해서 예배도 제대로 하나님께 드리지도 못하고 어려움이 참 많았던 한 해입니다.
네. 네, 그 어려운 것들, 이제 옛 것들을 이제 다 내려놓고 2021년에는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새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도 송구영신 예배가 있죠, 장로님?
네네.
네, 송구영신 예배를 통해서 옛 것들을 내려놓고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2021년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장로님 벌써 이제 거의 6개월 동안 네, 조금 역사로 고생을 하셨습니다.
네.
올 한해 고생하셨는데 이렇게 소감 한마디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유, 별 말씀. 예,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 영상으로 이렇게 만나는데, 그래도 작은 우리 주변에 있는 역사적인 유래와 유물, 유적들을 한번 설명해주는 이 작은 기회가 우리 중등 청소년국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뜻이고, 저도 이 자리에 이렇게 초대받은 것만으로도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영광입니다.
네, 2020년 저희 하반기 동안 장로님 너무 고생 많으셨고 내년에도 이렇게 좋은 시간으로 또 찾아뵀으면 좋겠습니다, 장로님.
아유. 네네.
네, 오늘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문제를 또 내주셔야 되죠, 장로님.
예, 송구영신 예배가 언더우드 선교사, 아펜젤러 선교사에 의해서 처음으로 시작된 연대는 과연 몇 년일까요?
네, 장로님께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처음 송구영신예배를 드린 그 해가 언제인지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로 정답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로님 오늘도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같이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중청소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